자, 이번 시간에 일단 이 배치 보시겠습니다. 칠만한 게 없습니다. 뭐 선택할 만한 게 안쪽으로 어떻게 회전 조절 잘 하고 해서 더블 쿠션이나 길게 옆돌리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오늘의 주제는 긴 옆돌리기입니다. 보통 제 2 목적구가 요 정도 있는 공들은 여러분들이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으세요. 근데 요렇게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성공 확률이 갑자기 훅 떨어지죠. 자, 요런 형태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회전을 어떻게 주느냐, 뭐 회전을 조금 주느냐, 많이 주느냐, 요런 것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오늘 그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이 포인트를 향해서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 공이 서 있을 때 제1목적구 위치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일단 빈 포지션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요 목적구가 1포인트 정도 있을 때는요, 여러분들 회전을 주고 칠 수 있는 한계가 거의 요 5 and half 쳤을 때 요렇게 돌리는 거니까 이 70선상의 한계예요. 자, 회전을 제가 살려서 쳐보겠습니다. 코너 쪽으로. 자, 조금 앞쪽으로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이제 임계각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요각보다 이렇게 누워있는 각 출발이기 때문에 이거는 회전이 빠지면 길어집니다. 자, 회전을 이번에는 팁 하나만 줘보겠습니다. 코너 치면서. 자, 돌지도 않죠. 자, 이래서 우리가 요런 공 칠 때는 지금 이거는 길게 쳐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회전을 다 주니까 이건 당연한 거지만 단쿠션에서 많이 내려와서 요렇게 앞쪽으로 요렇게 맞습니다. 이러면 불안하죠. 사실은 한 요 정도까지 와야 돼요. 그래서 요런 공 치실 때는 여러분들이 대각선 회전 주시면 돼요. 대각선 회전. 70 포인트를 거의 기준으로 잡으시고 이거보다 밑에 있는 건 회전 주시면 안 나와요. 여기보다 위에도 회전 주면 칠 수 있는 거예요. 회전 안 주고 치시는 분들 많은데, 자, 70에서 코너. 자, 대각선 회전 주고 치겠습니다. 코너로.
자, 아까보다 조금 더 길게 나오죠. 이렇게 안정적으로 맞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안정적인 거지, 아까는 이 앞쪽으로 맞았습니다. 그죠? 회전 다 주니까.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 기준을 two tip 정도 회전, 당점을 내리시더라도 이렇게 two tip 정도 회전으로 공략을 해야 one point까지 이렇게 날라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기준이니까, 자, 제1목적구가 요 선상에 걸려 있어야 이걸 칠 수 있는 거죠. 요거보다 내려와 있으면은 여기서는 출발시켜봐야 회전 주고는 안 나온다는 거예요. 회전을 줄여야지 이제는. 그러니까 그 기준을 알고 계셔야 돼요. 72 회전 주고는 한계다. 자, 그래서 여기서 출발할 때 코너 있으니까 5 and half 숫자로 봐도 여기가 70이죠? 80, 90. 이렇게 숫자가 두 개 늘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노릴 때 그냥 두 칸 당겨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두 칸 당겨서 이렇게 대각선 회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안정적으로 포인트 향해서 들어오죠. 자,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방법은 제1 목적구가 여기서 코너 있는 이 라인 안쪽에 이렇게 있을 때, 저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안쪽에 있을 때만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요 안쪽에. 그래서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두께를 써서 절로 갈 수 있는 건 공략하시면 안 돼요. 내가 얇은 두께로 공략할 수 있을 때만 이 방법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두껍게 치면 어떻게 돼요? 공이 일단 두께가 이런 식으로 있어서 두꺼워졌다. 근데 저울로 보낼 거다. 땅 치면은 살짝 이렇게 휘어 들어가죠. 그러면 이런 각이 아니라 이런 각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짧아지겠죠. 자, 그래서 요런 공 요렇게 얇게 공략할 수 있을 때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요 공은 대략적으로 한 이 근처 어딘가 맞으면 되겠어요. 얇게 치는 거니까 세게 칠 필요 없죠. 두께만 집중하시고 그대로 천천히. 아이고, 간신히 맞았네요. 회전을 제가 좀 많이 줬나 봐요. 자, 요런 식으로 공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좀 어렵게 놓긴 했죠. 보통 이런 공들을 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공이 이렇게 있을 때 있죠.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있어도 또 여러분들이 야, 또 이거 못 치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것도 뭐 쉬운 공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70포인트보다 공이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자, 기준이 딱 보니까 선이 60에 걸려 있습니다. 그죠? 60에 걸려 있을 때 제가 어떻게 치는지 한번 시범 보일게요. 자, 잘 들어갔죠? 그래서 지금 제가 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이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있었고, 제 공이 이렇게 얇게 치는 상황이 아니라 적당히 어느 정도 절반 정도 두께를 썼을 때 코너를 보낼 수 있는 이러한 형태로 섰을 때 제가 공략을 했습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공략했냐면은 회전을 그냥 상단 12시 쪽으로 회전 안 주고 그냥 두툼하게 툭 하고 던져서 공략을 했습니다. 분명히 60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시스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 60에서 무회전으로 그냥 치면 어떻게 와요? 사실은 일로 올 수가 없어요. 무회전 치면은 이 코너 쪽으로 옵니다. 자, 지금 이거 잠깐만 치워볼게요. 그래서 자, 60에서 이렇게 무회전으로 공략해 봅니다. 자, 이렇게 코너 쪽으로 오는 게 정상이죠. 당연히 이게 맞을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지금은 공을 먼저 치는 상황이에요. 그죠? 공을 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돌하고 나서 저렇게 진행하면서 자연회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공을 맞고 약간의 곡선도 그려지지만 공 맞고 나서 충돌 회전으로 약간의 회전이 발생해요. 그게 한 뭐 몇 팁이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자연회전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서 칠 때 회전 기준이 무회전에 60이 되는 겁니다. 60에서 코너 출발하면 원포인트로 오게 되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무회전이에요.
어휴, 간신히 맞았네요. 제가 조금 못 보냈죠. 자, 요렇게 회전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두께가 있을수록. 자, 그래서 이 공은 내가 기준이 뭐예요? 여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회전 빼고 줄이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 자, 그러면 요거보다 이렇게 안쪽에 있고 내 공이 적당히 이렇게 얇게 치는 게 아니라 적당히 두께가 있을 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 칸 올라오면은 두 칸 빼줍니다. 이렇게. 이 정도 공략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두툼하게 그냥 치면 한 2포인트 가겠네요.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쉽게 공략이 됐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회전을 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요 위로 있을 땐 잘 치시기 때문에 계속 요 근처에만 놓고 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길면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상황에서는 회전 조금 더 빼셔야 되는 거고, 그죠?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요렇게 있는데 제 공이 이런 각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어요. 이건 너무 서 있죠. 아싸리 이렇게라도 가 있으면은 대회전이라도 어떻게 짧게 코너 노려서 한번 쳐보겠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애매하죠. 자, 애매한데 이때는 어떻게 하냐? 당점을 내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 때나 끌고 그런 게 아니라 당점을 내려주시는데 어떻게 내리냐? 이 공에 부딪힐 때 무회전 되게끔 내려주시는 거예요. 하단 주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단을 막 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공이 쑥 끌리고 쿠션 맞는 순간 하단이 남아있으면 더 짧아지는 거예요. 자, 하단 끌어보겠습니다. 쿠션 맞자마자 확 끌리죠? 이렇게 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부딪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부딪히는 느낌. 요 느낌으로 쳐주는 겁니다. 자, 물론 이거는 제일 어려운 공이에요. 여기서 이제 거리마다 내가 위 회전, 아래 회전 없이 부딪힐 수 있는 당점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죠. 자, 이것도 기준을 그렇게 잡습니다. 우리 60에 요거 가는 거 있죠? 요 기준으로 그냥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잡아놓고 어떻게 해요? 자연 회전 발생하니까 저기까지 보낼 수 있게. 당점 중하단 회전 없습니다.
자, 잘 들어갔죠? 지금 이런 식으로 날아가서 맞고 자연회전 발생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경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려워요. 그죠? 요거 보면은 기준이 어떻게 해요? 70보다 위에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대충 대충 요런 쪽으로 해서 회전이 two tip이면 여기 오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수업 시간을 통해서 요건 알게 됐어요. 근데 문제가 뭐죠? 내 공이 요렇게 해서 아유 얇게 그냥 회전만 주고 툭 치면 되는 애가 아니게 되는 상황이 됐죠. 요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각이 있죠. 그래서 방금 전에 시범 보여드린 대로 공을 그냥 회전 없이 분리를 딱 시켜줘야 돼요. 위아래 회전 없이 분리를 딱 시켜줘야 되는데 아까는 무회전으로 쳤죠. 이렇게 각이 60 기준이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70보다 위쪽이에요. 위쪽이고 정확하게 얇게 공략할 때는 이 정도니까 지금 한 1포인트 정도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두께가 있으면 자연회전이 발생한다고 그랬어요. 자, 충돌하면서 자연회전 발생하죠. 그러니까 회전이 그거에다가 조금만 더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two tip 회전이 나오겠죠. 자, 제가 그러면 팁 하나만 주겠습니다. 그러면 자연회전이랑 합쳐져 가지고 뭐 오겠죠. 가운데에요, 당점이. 그럼 여기서 요렇게 겹치는 거예요. 그래야 one tip. 요렇게 겹치면 two tip. 그죠? 요렇게 겹치면 three tip. 가운데에선 그래요. 이게 대각선은 좀 많이 이렇게 나가지만 요렇게 내려서 가운데서 요만큼. 자, 그리고 충돌시키고 나서 one point 근처만 보낸다 생각하시고 가운데에서 팁 조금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굉장히 길게 치는 옆돌리기 제2 목적구가 이렇게 one point 근처에 있을 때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 공이 제1목적구 맞고 충돌해서 내가 회전이 발생하느냐, 그냥 얇게 치고 나가느냐, 이런 거를 이해하시고 공략을 하시면은 더 좋은 득점 확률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